자, 얘도 2차 함수 꼭지점에 대한 내용이니까 꼭지점은 무조건 완전 제곱. 근데 얘는 앞에 x제곱 앞에 아무것도 없잖아. 1이란 말이야. 1. 자, 가로로 그냥 해줘도 전혀 여기는 영향을 안 미쳐. 자, 여기까지만 집어넣는 거야. x제곱하고 x까지만 집어넣는 거야. 얘는 따로. 자, 지금 x제곱 마이너스 2x 지금 이렇게 하고 더하기 6 이렇게 해놓은 거야. 자, 지금 여기에 필요한 게 뭐야? 마이너스 2 반 2로 나눠주는 거야. 반. 반의 제곱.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1이란 말이야. 얘가 완전 제곱에 필요해. 그럼 빼기 2를 해야 되는데 걔는 여기 필요가 없으니까 바깥으로 나가는데 곱해질 게 없으니까 그냥 나간다고 이렇게. 그래서 가로 안에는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만 있는 거야. 이거 계산하면 더하기 5. 완전 제곱 모르면 가서 합니다. 완전 제곱 고치는 거. 자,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5. 그러니까 얘는 그래프의 기본형이 x제곱이 기본형이야. 아래로 볼록이지. 여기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이야. 얘를 x축으로 1만큼 요렇게 옮기는 거야. 이렇게. 여기가 1이면 1을 집어넣으면 0이 되잖아. 여기가 온단 말이야. 거기에다가 5만큼 올리는 거야. y축으로 이렇게. 이게 꼭지점이야. 1,5. 자, 꼭지점의 좌표를 A, B로 표현하라고 그랬고 둘을 더하라고 그랬지. 얘가 답이 되는 거지.